지 공삼이죠. 반시계 방향 지 공삼. X는 사십사에서 알이니까 사십, Z는 마이너스 이십오, 그 다음에 알 이가 됩니다. 이렇게 원을 돌려주시고, 그 다음 X, 지 공일 X, 얘가 중요하죠? 얘는 치수가 이십팔이에요. 이제 이십팔에서 사를 더해줘야 된단 말이죠. 피치 투니까 사. 그러면 삼십이까지 내려가 주시고, 그 다음 이제 못 따기를 합니다. 그래서 삼십에서 이십팔로 못 따게 해주시고, 그 다음 Z 마이너스 육십만큼 들어가시면 되겠네요. 육십. 그 다음에 N 이십, G 사십, X는 십육 점까지 내려가 주시고, 그 다음에 지 공공, X 백오십 점, Z 백오십 점, 엔 공구, 엔 공오, 엔 공일 들어갑니다. 아, 엔 사십이죠. 엔 사십. 이렇게 해서 완성시켜 줍니다. 끝났으면은 마찬가지로 이제 정삭 들어가야 돼. 티 공삼공삼, 아, 티 공일공일이죠. 티 공일공일, 지 오십 에스 이천, 지 구십 에스는 백오십에 엔 공삼, 그 다음 지 공공, X는 백십사 점, Z 이 점, 그 다음에 지 칠십, 피 십 번, 큐 이십 번, 에프 영 점 엔 공팔, 그 다음 지 공공, X 백오십 점, Z 백오십 점, 엔 공오, 엔 공일 들어갑니다. 이렇게 정삭해 주시고요. 이어서 티 공육공육 또 정삭 들어갑니다. 지 오십 에스 천이백, 지 구십 에스는 백, 엔 공삼, 그 다음 지 공공, X는 십육 점, Z는 이 점, 그 다음 지 칠십, 피 삼십, 큐 사십, 에프 영 점 엔 공팔, 지 공공, X 백오십 점, Z 백오십 점, 엔 공구, 엔 공오, 엔 공일 들어갑니다. 우선 홈! 홈은 티 공오공오죠? 그 다음에 지 오십, S는 팔백, 지 구십육, S는 팔십, 엔 공삼, 지 공구 X. 자, 진입합니다. 우선 첫 번째 포인트. 얘는, 아, 예전에 그 폭은 삼 밀리미터짜리를 할게요. 공구 안 바꾸고. 삼 밀리미터짜리를 해서 계산에 들어갈게요. 그러면 삼십오에 삼십오에 삼이니까